엄마 안 됐잖아요. 좋아요. 너무 집에서 좋아도 돼요.
괜찮아 안 괜찮아 하고 해야 하고 우리 집 들어가.
어머나. 아니 딴 얘기했는데 저렇게 얘기하시는 거 아니야?
엉터리 통역처럼.
가운데 게 오케이 버튼.
어. 야, 우진아, 너 춤 그때 잘 추던데 한번 춰봐.
니코 오랜만이다.
아우. 아우, 찬성.
아유.
그러니까 몇 번 안 봤지.
어, 맞아. 이진호 삼촌 방금 삼촌이 저기 나. 잘 지냈어 라는 말은 어땠어? 난 또 날 뻔한 인사는 빼고 괜찮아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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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을 따라 하네.
나는 안 괜찮아.
오, 따라하네.
오, 따라하는
거 봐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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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동작을 잘 하는데?
습득도 빨라.
같다고.
나중에 JYP 오디션 보는 거 아니야?
왜 봐, 이거 하는 거 봤어?
신기하다.
안무하는 거?
어머, 어머, 어머,
뭐야?
아니 이게 돼?
왜 따라하는 거 봐.
아이고! 어머, 어머,
잘한다. 아이고! 잘한다. 우리 우진이 잘한다.
잘한다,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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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앉아. 그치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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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니 끼가.
맞아요. 끼가 있죠.
삼촌 죽는다, 삼촌 죽어. 어머,
어머.
야, 너 데뷔해라. 우진이가 가수를 하고 싶어 할까?
맨날 뭐 하면 삼촌처럼 멋있게 할 거라고 해.
괜찮아.
3살 때부터 두각을 나타내는 건가? 일단은 괜찮다. 아니 근데 소질은 있다고 생각. 아 근데 어떻게 소질이 있다고 모르겠어요. 저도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께서 그 쌀 씻는 소리에 춤을 췄대요, 제가.
그거
아니, 거짓말 아니에요.
거의 한
아니, 거짓말 아니에요. 아니, 거짓말 아니에요.
그 리듬이 얼마나 어려운데.
착착착 하면 내가 막 착착착 하고 춤췄대. 아니, 진짜. 아니, 막 빨래 이렇게 빠지면 북죽북죽 하면 내가 옆에서 막 이랬대요.
심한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. 엄마한테 전화하고
신화. 나중에 나 아래서 태어났다고 하시겠네, 진짜.
그래서 쌀 씻는 소리에 춤을 췄대요, 제가. 그리고 나무 이렇게 밖에 지나가다가 이렇게 가로수를 보면은 이렇게 앞에 먼저 가서 이렇게 막 포즈 잡고 그랬다는 거죠. 그래서 아, 그런 거를 보면은 비슷하게 갈 수도 있겠다.
처음부터 좋아도.
응?
이제 응.
아, 처음부터 들어줘? 안 괜찮아. 자.
나도 나왔다.
그치?
나도 나왔다.
삼촌 나왔어.
이제
어머머.
이래서 아직 안.
점프! 점프!
와.
역시 애들 체력은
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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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. 좋아.
애기들은 저게 제일 신기해.
하루 종일 뛰어놀잖아.
응.
그럼.
얼굴이 더 작아졌어.